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자로 나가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예전 찬송 사백삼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찬양드립니다. <clears throat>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 하나님 주신 말씀 사무엘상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사무엘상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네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지, 숨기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 읽으실 때 객관적으로 우리가 제삼자적 입장에서 읽으시면 성경을 바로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가능하면 여러분이 그 성경의 당사자가 되어서 성경 안으로, 그 상황 안으로 들어가 보려고, 뭐 쉬운 게 아니겠지만 그렇게 좀 자세를 갖고 몸부림치며 읽으면 성경을 좀 더 잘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오늘 본문을 여러분 어린 사무엘이 돼가지고 그 상황에 들어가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엘리 대제사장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를 어린 사무엘이 들었잖아요. 그 뒤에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그건 우리가 읽어낼 수 있어야 돼, 충분히. 충분히 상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잠이 왔을까요? 아, 그런 소리 듣고 어떻게 잠이 와요? 예? 지금 객관적으로도 여러분 어두운 밤에 지금 사무엘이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든 적, 들은 적도 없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왔다 치더라도 그게 딱 나타난다. 그 자체도 지금 어린 사무엘이 얼마나 놀람이에요. 그런데 그 말 내용이, 그 저주의 내용이 엄청 심한 거 아닙니까? 그 하늘같이 높은 대제사장 엘리 가문이 그렇게 한 달 하나씩 다 죽는다는데 그 집에 대가 끊어진다는데 어린애가 그런 데 듣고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걸 본문에 아침까지 누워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뜬 눈으로 밤을 지샜다는 소리예요. 또 하나 걱정이 있죠, 사무엘이. 여러분 사무엘이면 걱정될 게 또 하나 있죠. 뭐가 지금 걱정될까요?
제가 사무엘의 어린 사무엘이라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뭐 때문에요? 지금 아침이면 엘리를 만나야 되는데, 예? 엘리한테 무슨 말을 해요 지금? 어, 엘리 대제사장님, 하나님께서 당신 가문을 다 죽이신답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 이게 아마 피해 다녔을 것 같아요. 피해 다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엘리도 궁금하지 않았겠습니까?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애가 세 번이나 자기한테 왔다 갔는데 나중에 뒤늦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을 불렀는데, 아니 하나님이 무슨 일로 이 어린 사무엘을 불러서 얘기하셨을까? 당연히 궁금하겠죠. 얼마나 궁금했을까요? 엘리도 잠이 왔겠습니까? 밤에 궁금해가지고. 그래서 엘리가 불렀어요. 사무엘이 계속 엘리를 피해 다니니까 아마 청소하고 그랬나 본데 성전문도 열고, 성전문을 지금 애가 열었다니 웃기잖아요. 그것도 웃기죠 정말. 홉니와 비느하스 어른들 제사장 다 얻어가고 아직 어린애가 지금 성전문을 열고 앉았으니 이게 그러니까 영적으로 당시 참 문제가 많았던 거예요. 엘리가 불러서 이제 한웃음 없이 갔습니다. 당연히 뭐라고 말했겠습니까? 사무엘아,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나님 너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더냐? 여러분 사무엘은 뭐라고 답변할까요? 당장 얘기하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죠. 아, 사무엘이 별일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래 말했겠죠. 아니면 자꾸 뭐 평범한 얘기를 자꾸 하니까 엘리가 이건 분명히 뭔가 있는데 자기한테 말을 안 하니까 저주를 하면서까지 저주에 저주를 했어요. 하나님이 너에게 저주를 내리고 벌 주고 또 벌 주기를 원한다. 협박한 거예요, 협박. 어린애가 또 그런 얘기 듣고 얼마나 협박받고 얼마나 또 무섭고 두려웠겠습니까? 지금 대제사장이 자기한테 저주하는데 그럼 그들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지금 두려운 마음에 하늘 같은 대제사장이 자기를 저주에 저주까지 하면서 얘기하는데 어떻게 말 안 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세히 하나님 저주를 말합니다. 토시 하나 빼지 않고 말했어요. 뭐 그 얘기를 다시 또 제가 말할 필요 없겠죠. 어제 한 내용을 그, 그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이게 참 문제인데요. 그 다음에 이 엘리 제사장의 자세를 한번 보세요. 사무엘이 말한 하나님 저주를 다 들은 엘리 태도가 어떻습니까? 이거 지금 저주 말씀을 듣고 그대로 하나님 말씀이다. 그 믿고 받아들였대. 십팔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나 보세요. 이는 여호와의 신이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다. 이래 말했습니다. 참 이게 지금 엘리가 할 자세 맞습니까? 하나님 선하시니 그대로 하실 것이다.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다. 이러면 됩니까? 어떤 사람들은 엘리가 위대하다고 그러던데요. 사무엘이 한 어린 애가 한 저주를 순순히 받아들였다고. 여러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엘리는 약한 인간이었지만 악한 인간은 아니었다. 뭐 그렇게 어, 감사하는 분도 있던데요. 불평하거나 억울하게 취급당하고 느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주를. 그건 아니죠. 이런 얘기 들었으면 당연히 뭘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 되죠. 회개를. 엘리도 뒤에 나오는 사울왕처럼 끝내 회개하지 않았어요. 이게 참 심각한 고민입니다. 회개가 이만큼 어렵습니다. 회개가 이만큼 어려워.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를 한다면 그게 하나님 앞에 참 귀한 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이제 목회를 그만두고 사임하고 어, 가족들하고 좀 시간을 가지려고 어, 교회를 떠났는데 어, 그 전에 교회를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떠났던 남편은 안수 집사고 여자 집사님이요, 전화가 왔더라고요. 목사님 오늘 사임하고 가신다는데 자기를 꼭 좀 만나고 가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때는 우리 교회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 제가 만날 마음이 없었는데 얼마나 간곡히 얘기했는지 한없이 이제 그 집에 이제 교회는 사임하고 우리 교회는 아니죠. 교회 나온 사람 아니었는데 심방을 갔어요. 아, 갔더니 이 두 분이 저한테 앞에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자기들이 목사님한테 너무 못된 짓 했다고, 목사님 이때 지금 사과 안 하고 회개 안 하면 영원히 기회가 없을 것 같다고 자기도 용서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또 그거 보니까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축복 기도해주고 안아주고, 또 목사님 감자 좋아하신다고 자기들이 강원도 출신인데요. 감자를 자기들만 삶는 독특한 방법이 있다고 그걸 한 냄비 이렇게 살아 내비쳐 주더라고요. 정말 독특하게 감자를 삶았던 정말 맛있던데 가족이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 생각이 자주 나요. 네, 그런 경우가 잘 없거든요. 목사가 회개하란다고 회개 누가 잘 합니까? 근데 그들, 그, 그분들은 무릎을 꿇고 그렇게 내보다 나이도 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목사한테 사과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회개한 거라 생각해요. 하나님 그걸 받았었을 거예요. 그 집에 자녀들이 세 명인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 엘리에게 그게 없어서 회개하기 힘들어. 여러분 정말 당부하고 내가 얼마나 많이 얘기했습니까? 회개한테 실패하지 마십시오. 목사님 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남들에게 회개하라고 설교하기 쉽지만 내가 직접 회개하는 건 어렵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해요. 때를 놓치면 안 돼요. 엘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라고 이게 지금. 이때라도 이 얘기 듣고 아이 큰일 났구나. 우리 집안이 이렇게 심각하게 하나님이 어, 징벌하시는구나. 우리 집안 가문의 대가 끊어지겠구나. 그럼 무릎 꿇고 기도해야죠. 회개해야죠. 금식하면 회개해야죠. 근데 그걸 안 했어요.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우리 회개하면. 이게 이 사무엘상 전체를 흐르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나중에 이 엘리 제사장의 자세를 보고 회개하지 않는 이 자세를 보고 나중에 사울왕에게 아주 엄격하게 얘기하잖아요.
자, 그 다음 사무엘이 선포한 모든 말씀 십구 절이 이제 완전히 십팔 절과 십구 절 사이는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지금 어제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세월이 흘러서 사무엘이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사무엘이 자라면 이러네 십구 절 세월이 흘렀다는 거죠. 사무엘이 선포한 모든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말을 했는데 땅에 떨어지지 않았단 말 다 말씀도 이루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이유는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무엘이 자라가는데 자라가면 그 과정에 하나님 늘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사무엘은 인간 스승이 없었어요. 인간 스승이 없었어. 엘리도 홉니도 비느하스도 누가 사무엘을 가르쳤습니까? 아무도 못 가르쳤습니다. 하나님 직접 가르친 거예요, 사무엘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반 백성들이 아, 이 사무엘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선지자구나. 이렇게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뭘 보고요? 그의 행동을 보고 말하는 것에 성취되는 걸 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말하는 것을 무의미하거나 아직 애라고 무가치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게 다 이루어지게 하셨어요. 사무엘의 예언이 다 이루어졌다. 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야 목회자가 선언, 설교를 하고 선포를 하지 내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때로는 너무 안타까울 때가 있어. 정말 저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 보고 주실 텐데 끝까지 회개 안 하는 가룟유다 같은 짓을 한다고요. 그건 안 돼요. 정말 돌이켜 회개해야 돼요. 뭐 교회를 떠난다고 해결될 게 아니에요. 교회를 떠나고 뭐 교회 옮겨가면 회개 안 하면 그 죄가 없어집니까? 절대로 착각입니다. 어디 가서도 땅끝까지 가서도 회개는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 죄가 여전히 살아있다고요. 사무엘은 그걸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은 홀로 역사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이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지만 지금도 사람을 통해 역사하세요. 사람을 통해. 우리가 어리고 연약하지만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사용된 것처럼 우리도 병들고 육신은 연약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손에 의해서 쓰임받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어떤 존재가 됐느냐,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단은 이스라엘 땅의 제일 북쪽 땅이고요. 브엘세바는 제일 남쪽 땅입니다. 우리 한국말로 하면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이런 뜻이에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게 이스라엘의 국경선이에요. 직선거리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 되니까 그 넓은 땅이 아니죠. 서울에서 대전 조금 더 내려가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땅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게 이스라엘 전체 국경선이에요. 사무엘이 가진 이 선지자로서의 지위가 아직 모든 백성들이 인정받게 된 거예요. 왜? 전 국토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지금 실로에 법, 그 법궤가 있는 그 실로에만 영향 준 게 아니고 단에서 브엘세바 이스라엘 전역의 백성들이 사무엘을 지도자로 인정하게 됐습니다. 그들의 선지자로 인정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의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 모두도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부름받은 성도로서 우리 신앙이 이렇게 성숙하고 자라가고 신앙이 자라가야 될 책임도 있고 세상에 대해서 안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또는 같은 성도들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책임이. 그 능력과 더불어 인정을 받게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말씀을 이루어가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명예가 어떻게 됐다고요? 사무엘이 이십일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내실 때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나님 말씀을 계속 주니까 모든 백성들이 그를 인정하게 됐고 사무엘은 명예를 더 높이는 그런 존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의 종의 말을 응하게 하셔서 또 그 하나님 사자의 그 계획을 이루어지게 하셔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종들이 이렇게 인정받도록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 같은 선지자도 아니고 사사는 아니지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 말이 함부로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말 한마디라도 신중하고 조심하게 해서 여러분 말이 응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또한 엘리 가문이 하나님의 이렇게 심각한 저주를 받았는데 끝내 회개하지 않다가 심각한 멸망을 당한 그것을 타산지석 교훈 삼아서 진실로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여러분 삶이 하나님의 계획한 아름다운 복 가운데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불러 하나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는데 인간이 연약하고 어리석어서 때로는 참 많은 실수와 허물을 가지고 삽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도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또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세상을 살 때도 많습니다. 우리가 사람에게만 죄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곧 하나님 향한 죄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오늘 엘리가 자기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심각한 저주를 듣고도 끝내 회개한 데 실패하여 정말 말씀처럼 멸망당하고 말았던 그 비극이 우리에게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우리 진심으로 회개하는 데 실패하는 성도가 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 심령이 유쾌하게 되고 우리 영혼이 솟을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무엘이 어디로 가든지 그 입의 말들이 하나도 떨어지지 아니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본인 또한 지도자로 인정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 입술에 권세를 주셔서 우리 입에 나오는 말들이 할례받은 말, 성령의 거룩한 입술이 되어 우리 또한 우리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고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날, 많은 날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진실로 주를 사랑하고 섬김으로 진정하고 올바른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저주까지도 물리치고 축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한 우리 입에서 나간 말들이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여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감격 속에 살기를 소망하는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내일 또 토요일인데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 어, 예배드리고 교회를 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